미국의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엄청난 발언으로 코인 시장이 요동치며 이 코인들이 최대 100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여파로 코인 시장과 전체 증시가 급격히 변동하고 있지만 여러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강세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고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전문가들이 내세운 강세 근거로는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암호화폐 전략 비축 행정명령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이 비트코인 보유를 시작함으로써 비트코인의 신뢰성이 크게 향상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다른 강대국들도 암호화폐 정책을 재검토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죠. 특히 미국 텍사스주에서는 비트코인 매집 법안이 통과되어 비트코인 매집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고 다른 주정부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관련해 글로벌 자산운용사 반에크는 이런 움직임이 비트코인 준비금 법안으로 이어질 경우 대략 230억 달러가 넘는 매수를 유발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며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매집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커졌다 보니 이는 비트코인의 강세를 전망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또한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과 함께 코인 시장의 강세를 주도할 여러 알트코인 메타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입니다. 바로 얼마 전 개최된 미국 최초의 백악관 암호화폐 행사에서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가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할 것이라는 언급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 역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의 지배력을 확대할 것이라는 공약을 내놓은 바가 있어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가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광범위하게 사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를 통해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가 앞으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과 밀접한 DeFi 관련 코인도 조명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는 주요 DeFi 코인인 에테나와 에이브를 매수하며 협력 관계를 맺고 있고 DeFi 플랫폼인 카우 프로토콜과도 접점을 지니며 카우코인은 DeFi 프로젝트와의 접점 소식 이후 며칠 만에 200% 이상 폭등했는데요. 또한 미국의 SEC가 DeFi 규제를 강화하려던 브로커 딜러 규정을 포기하고 미국 국세청의 DeFi 관련 규제도 폐지하는 결의안이 미국 상원을 통과하면서 DeFi 생태계가 더욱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실물자산 토큰인 RWA 관련 프로젝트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는 RWA 관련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를 매수하며 신고점을 달성했고 파트너십도 체결하며 본격적인 RWA 확장을 추진 중인데요. 게다가 트럼프의 장남이 온도파이낸스가 주최한 행사에서 가상화폐가 미국 패권의 미래라는 발언을 하면서 RWA 메타가 더욱 주목받게 되었죠. 그리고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가 향후 RWA 토큰화 시장 규모가 무려 4경 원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기에 실물자산 토큰 메타도 급격한 상승을 하며 코인 시장을 주도하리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미국 백악관에서 개최된 암호화폐 행사에서 피파 회장이 참석해 피파코인의 출시 계획을 발표했고 피파코인을 모티브로 한 여러 밈코인들이 탄생하기 시작했으며 그 중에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피파는 출시 후 몇 시간 만에 무려 14만% 폭등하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죠. 이와 관련해 트럼프의 공식 밈코인 프로젝트가 최소 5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벌어들였다는 기사까지 나와 밈코인 시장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마침 SEC가 밈코인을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겠다고 발표해 밈코인 ETF 출시 가능성이 제기돼 이에 따라 대규모 자본이 밈코인 생태계로 유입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5가지 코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보여준 코인 행보하고 접점을 지녔기에 이 코인들이 많은 관심을 받아 강력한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잘들 쓰고 계시죠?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시중에서 몇백에서 비싼 건 몇천만 원씩 팔리는 거 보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쓰시라고 개발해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코인 거래하시는 거 돈을 벌기 위해서이잖아요? 정말 물리적으로 하루 24시간을 차트를 볼 수 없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손실을 보고 그러는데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내역을 좀 보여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하루에 한 20번 정도 거래가 되었는데 20번 거래 중에서 7%랑 1.6% 정도 두 번 손실이 났지만 나머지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계좌가 수익으로 우상향이 되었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원리가 실시간으로 가격을 감지해서 자동으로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식인데 그냥 시작 버튼 한번 눌러놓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에 진입해서 수익을 내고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을 찾으면 이런 식으로 진입하는 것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칠 수도 없습니다. 또한 이런 수익률로 장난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서 실시간 방송을 이렇게 켜놓고 수익이 나는 걸 직접 보여드리고 있죠. 실시간 방송은 11월부터 켜놓았는데 보통 이런 걸로 거짓말 치는 사람들은 이전 방송을 볼 수 없게 막아두죠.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100% 다 보여드리기 위해 막아두지 않고 이전의 거래 내역도 보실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실시간 방송은 11월 6일경에 3만 불로 시작했는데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2월 5일날 36만 5천 불 출금해서 석 달 만에 원금의 10배를 만들었죠. 물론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다라는 비코제 때문에 많은 매매가 되어서 수익을 잘 낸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금해서 2월 6일에 다시 3만 불로 시작했는데 현재까지 원금의 약 30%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방식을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우선은 우리가 알만한 트레이딩 지표는 물론이고 시장의 움직임을 만드는 각종 뉴스와 사람들의 심리상태 등을 파악해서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AI가 계속해서 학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쓰면 쓸수록 점점 더 견고해져서 더 높은 확률로 수익을 만들 수 있게 성장을 할 것입니다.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아직 못 쓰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받아가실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받아가시고요. 여기 개발자 텔레그램도 있으니까 연락하셔서 프로그램 받아가시면 됩니다. 뭐 프로그램 쓰다가 다른 곳처럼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이제 무료 체험이 끝났으니 유료 전환해라 하는 짓 안 합니다. 제가 코인 시장에 있는 한 평생 무료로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좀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선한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프로그램 쓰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구독 버튼 누르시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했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연락드려서 프로그램 설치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